안녕하세요. 혜인이네꽃다육입니다. 오늘은 어, 얘 이름이 고스티예요. 얘를 분갈이 해줄까 합니다. 이 화분이 너무 크거든요. 완전 대, 예, 이렇게 커요. 화분이 엄청 커요. 높이는 한 뼘? 한 뼘 되고 넓이도 엄청 넓어요. 그래서 얘를 분갈이 해줄까 합니다. 화분이 너무 커서 자리에 혼자 다 차지하는 것 같아서 얘를 분갈이 해줄게요. 목대도 엄청 길어요. 목대가, 목대가 이렇게 길어요. 엄청 길죠. 저번에는 물 예쁘게 들었었는데 물이 빠졌어요. 햇빛이 매일 좋으면은 물이 예쁘게 들겠는데 흐린 날이 많으니까 물이 살짝 빠졌어요. 얘는 잎장에 상처를 입었네. 화상 입었는가? 여기 화상 입었나봐요. 창문 가까이에 이렇게 딱 붙여놨더니 화상 입었나봐요. 그쵸? 얘네를 분갈이 해볼게요. 고스티. 그리고 얘는 블루 엘프거든요. 블루 엘프. 저기 창틀에 한동안 올려뒀더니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어요. 진하게 물들었죠? 블루 엘프. 요 가운데는 백모단이에요. 백모단. 백모단. 엄청 조그매요. 엄청 조그매요. 콩분이에요. 콩분. 콩분. 귀엽죠? 얘도 물이 들었어요. 이렇게 빨갛게.
얘는 사이즈가 작아서 요 가운데다가 이렇게 딱 얹어주거든요. 이렇게. 뭐 다른, 다른데 자리도 안 차지하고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죠. 그럼 얘네 고스티를 분갈이 해볼게요. 화분이 너무 커가지고 여기 페트병에다가 심어줄 거예요. 생수병. 여기 아래쪽에 구멍도 뚫을 거예요. 여기다가 아래는 휴가토를 깔아줄게요. 휴가토 깔고, 문진한다고 물을 살짝 섞어 놨거든요. 그리고 중립 휴가토. 얘는 물을 안 섞었네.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분갈이토 이렇게 담고. 아유, 얘는 진짜 화분 엄청 커요. 화분이 진짜 커. 얘를 분리를 해야 돼. 잠시만요. 어떻게 하지? 잠시만. 위에다 돌을 얹어뒀더니 세 포기 심었었는데 한 포기는 가버렸어요. 이렇게 한 포기는.
뭐가 잘못돼가지고 뽑아볼게요. 얘 작년에 이사와서 데려왔거든요. 꽃집에서. 그러니 한 일 년, 일 년 된 것 같아요. 원래 목대가 좀 있는 아이를 데려왔어요. 이렇게 여기다가 얘가 목대가 길어가지고 <clears throat> 어우, 무거라. 진짜 무겁네. 엄청 무거워요. 보이나? 여기다 심고 지지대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얘네가 목대가 길어가지고 목대가 길어서 햇빛을 한 방향으로 보게 머리를 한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얘네가 햇빛 따라 머리를 돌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머리를 한 방향으로 햇빛 보게. 아니, 쪼꼬미들 앞쪽으로 모르고 흙을 안 틀고 그냥 심어.
음. 얘는 너무 깊이 들어갔나? 얘도 잎꽂이가 잘 돼요. 진짜 잘 돼요. 잎꽂이 한 아이도 많거든요. 나중에 잎꽂이 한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잎꽂이가 잘 돼요. 이렇게 아래쪽에 흙을 채워주세요. 근데 화분보다 페트병이, 페트병에다가 심는 게 더 잘 자라는 것 같아요. 별로 신경 안 써도 잘 커주고 페트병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 일 년 만에 분갈이 하네. 얘도 일 년 만에 분갈이 하네. 얘는 햇빛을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요. 조금 날씨 흐리면은 물이 빠지고, 조금 날씨가 좋으면은 또 물이 예쁘게 들고 그러네요. 햇빛을 엄청 좋아해요. 위로 살짝 꺼내 이렇게 지지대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마사토 넣어줄게요. 오늘 날씨, 오늘도 날씨가 괜찮긴 한데 어제보다는 조금 뿌였네요. 살짝. 햇빛이 들어갔다 나왔다가.
어제는 날씨가 엄청 진짜 깨끗해. 매일 그랬으면 좋겠구만. 날씨가. 흐린 날이 많으니까. 다육이 키우는 데는 매일 맑으면 좋은데 그래야 예쁘게 물들겠지. 이렇게 살짝 다져주세요. 얘는 머리가 돌아갔어. 얘는 잇꽂이예요. 얘는 조그만 애들은 잇꽂이예요. 얘는 옆에 새끼고 옆에서 자구가 나온 아이고. 이렇게. 이따가 지지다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분갈이 완성했어요. 잘 안 보여. 고스티 분갈이 완성. 예쁘죠? 물은 좀 빠졌어도 물은 좀 빠졌어도 예쁘네요. 페트병에다가. 페트병이 나은 것 같아요. 홀 더 가볍고 크기도 줄이고 크기도 줄이고. 이 화분은 진짜 엄청 무겁고 크기가 커가지고. 블루엘프, 블루엘프도 예쁘죠? 예쁘게 물들었어요. 얘는 고스티. 네, 오늘 여기까지. 너무 예뻐요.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